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또 이렇게 크렘 크로마캠 크로커다일을 켜고 이렇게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아, 제가 한 달 전에 영상 찍어 올렸잖아요. 코로나 영상. 그 영상 보시고 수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돼 주시고 후유증에 대해서 굉장히 말씀, 그 댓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칠월 달에 걸렸으니까 지금 구월이니까 칠, 팔, 구, 삼 개월이 걸렸잖아요. 영상 찍을 때가 격리됐다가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후유증? 이런 걸 솔직히 제대로 못 느꼈거든요. 아직까지 그냥 좀 안 좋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삼 개월이 됐으니까 확실히 이제 어? 좀 이상하네? 이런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 개인적인 제가 느꼈을 때 아, 이런 건 좀 불편하다, 다르다 이런 거를 진솔하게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일단 코로나 <laughs> 안 걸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제일 불편한 게 이겁니다. 제가 이래봬도 종종 촬영해가지고 얼굴을 보여주잖아요. 살이 찌는 게 좀 예민하단 말이에요, 나름. 물론 예민한데 이, 이래요. 이렇지만 그래도 뭔가 예민한데 제가 그때 코로나 걸리니까 이제 후각이 상실되니까 입맛이 없으니까 강제로 밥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육, 칠 킬로그램가 삼 주 만에 확 살이 빠졌거든요. 턱 이 라인도 좀 살아있고 뭔가 좀 괜찮았어요. 이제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으로 괜찮았는데 집에 와서 한 일주일 만에 또 몇 킬로 불긴 했거든요. 한 삼 킬로그램 정도? 그때까지 괜찮았어요. 근데 요요가 왔어요. 제가 뭐 나와서 엄청 많이 먹고 방탕하게 뭐 세 그릇 먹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갑자기 살이 빠졌잖아요. 한 이, 삼 주 만에. 그러니까 몸이 예전으로 돌아가는 그런 기억이 있잖아요. 한 저번 달까지는 그래도 이제 제 몸무게가 유지가 됐거든요. 전에 몸무게에서 삼, 그러니까 칠 킬로그램 빠졌다가 칠 킬로그램 다 찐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아, 내 몸무게로, 몸무게 돌아왔구나 했는데 이, 삼 주 뒤, 뭐 지난 뒤에 제 몸무게를 재니까 삼 킬로그램가 더 오버해서 쪘어요. 카메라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살이 굉장히 많이 쪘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잠이 많이 늘었습니다. 제가 그래도 뭐 잠이 없는 편이 아니었거든요. 잠 하루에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늘 자는 편이었어요. 근데 잠이 한 열 시간씩 자고요. 스케줄 없거나 꼭 아침에 뭐 일찍 일어나는 거 아니면 열 시간씩 잡니다. 그리고 열 시간 자면 되게 개운해야 되잖아요. 근데 열 시간 자도 피곤해요. 체력이 예전처럼 빠르게 잠자면 회복되는 게 아니라 일하거나 틈틈이 뭐야 시간이 뜨잖아요. 그럼 무조건 하품 나고 졸리고 밥 먹어도 졸리고 낮에 꼭 졸리고 그 잠이 확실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도 자도 졸린 느낌? 아직 거기에 아마 후유증 중 하나 같은데 아 진짜 잠 많이 자서 오히려 또 살찐 것 같기도 해요. 예. 세 번째, 호흡이랑 체력인데 그래서 제가 계속 평상시에 운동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빨리 걷거나 아니면 뭐 좀 조깅하면 한 삼십 분, 사십 분 뒤에 땀도 나고 호흡이 가파랐는데 요즘은 십 분 넘으면 호흡이 좀 가파르고 땀이 바로 납니다.
제가 축구할 때도 다른 팀원보다는 땀이 그렇게 많, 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뭐 요즘은 전보다 땀이 좀 많이 나고 뭐 좀 많이 빨리 움직이거나 바삐 움직이면 호흡이 좀 확실히 딸립니다. 옛날에는 그래도 웬만하면 삼 분 정도는 가뿐히 숨을 참고, 근데 이제 제가 촬영 전에 이렇게 있어 보니까 일 분을 숨 참는 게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땀이 확실히 늘고 체력이 좀 약해지고 호흡, 예, 호흡이 확실히 좀 예전 비해서 못해졌습니다. 네 번째, 아, 시력이 좀 많이 감퇴가 됐어요. 여기가 일 점 이, 여기가 일 점 오였나? 그러니까 일 점대가 좀 넘어가지고 안경도 안 끼고 시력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게임 하는데 보통 한 두 시간 정도 하면 좀 눈이 피곤하고 어지럽다 이런 그 시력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한, 한 시간 좀 넘게 하면 아 뭔가 눈이 침침하고 눈이 자주 끔뻑끔뻑거린다고 그래야 되나? 눈곱도 많이 끼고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시력이 확실히 좀 많이 감퇴가 됐어요. 아니, 뭐라 그래요? 어찌됐건 <laughs> 눈이 아무튼 뭐 그런, 예, 굉장히 안 좋잖아요. 예. 지금도 조명 켜고 촬영 뭐, 뭐 이제 십 분, 이십 분 했는데 벌써 눈이 이렇게 시려워요. 아파요, 눈이. 예, 그래가지고 시력이 확실히 감퇴됐어요. 다섯 번째, 이건 진짜 찐으로 섭섭해요. 이 삼십 대 이제 아저씨들, 아저씨들이 다 공감할 건데, 예전같이 못하는 게 이제 술 주량이 줄면 좀 괜히 그렇잖아요. 아, 이십 대 때는 막 뭐 열 병씩 먹었다 이런 식으로 장난 삼아, 삼아 이제 자랑도 하는데, 북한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주량이 곧 도량이다 해가지고 뭔가 예, 술 좋아하고 술 잘 먹는 사람 중에 뭐 나쁜 사람 없다. 물론 뭐 근거 없는 얘기죠. 뭐 제가 격리 해체되고 그날 당일에 술 먹었거든요. 오랜만에 뭐 이렇게 땡겨가지고 그때도 제가 소주 반병인가 먹고 다 버렸거든요. 너무 얼굴 빨개져가지고, 아니 왜 얼굴이 이렇게 빨개진지 모르겠어요. 진짜 얼굴이 이렇게 빨개져요. 얼굴이. 요즘은 소주 한 병만 먹어도 금방 취하고요. 얼굴 엄청 빨개지고 컨디션 안 좋은 날에는 반병 먹어도 취해요. 아, 이상하게 얼굴이 너무 빨개지더라고요. 부끄럽게. 부끄러운 사람처럼. 아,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지만 확실하게 제 개인적으로는 좀 섭섭해요. 예. 그래서 주량이 확실히 많이 줄었습니다. 하, 그렇지만 도량은 괜찮아요. 여섯 번째, 영상으로 보시면 제가 머리도 기르고 뭐 목소리도 크고 뭔가 밝잖아요. 제 이미지 자체. 제가 실제로 밝게 살아가지고 그래도 친구가 뭐 나름 있는 편인데, 제가 코로나 걸리고 나서 커뮤니티에도 올리고 영상도 찍어 올리고 제가 코로나 걸린 거를 제 지인 다 알잖아요. 연락이 없습니다. 인간관계가 폭망했습니다. 사닥에 풀리면 술 한잔하자, 밥 먹자, 커피 먹자 이렇게 연락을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이제 코로나가 돼 있더라고요. 저보고 이제 코로나 형이라고 부르는 동생도 있고, 물론 친하지만 지어받고 싶었어요. 코로나 강력한 이미지 때문에 저를 보자는 사람이 거의 없어졌거든요. 요즘 핸드폰이 일적인 연락 빼고는 지인 연락이 거의 없습니다. 인간관계가 확실히, 예, 인기가 없어졌습니다. 제가 이제 음성이거든요. 연락 주세요.
뭐 이렇게 오늘 이렇게 두더리 오랜만에 앉아가지고 떠들어 봤고요. 제, 제 개인적인 그런 생각이에요. 뭐 코로나 걸려가지고 크게 어디 아프거나 큰 병을 앓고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뭐 눈에 보이는 만큼 큰 병은 없지만 그래도 전과 후를 비교하면 코로나가 안 걸리는 게 좋고, 코로나 걸리면 확실히 후유증은 있거든요. 체력이든 잠이든 뭐 요요든 뭐 술 주량이든. 저는 저 개인적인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제 지금은 그냥 극복하는 단계인데, 저 병원 갔었잖아요. 주치의께서 폐 염증들이 육 개월 정도는 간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 뒤에는 뭔가 많이 나아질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아직까지는 좀 진행상이거든요, 그 후유증이. 그래서 지금 그냥 지켜보고 있는데 확실히 이제 걸리고 나니까 불편한 점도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 안 걸리는 게 좋습니다. 꼭 마스크 쓰시고요. 손 소독 꼭 하시고요. 불필요한 만남 하지 마시고요. 마스크 안 쓴 사람이 말을 건다 그러면 도망가세요. 이게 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극복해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카메라 어디 있지? 어? 지금 영상 보시는 좀 살 좀 찌신 것 같은데요. 가을이라. 아, 예, 제 얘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손에도 살찐 거 보세요, 여러분. 예. 발도 찌긴 했는데 발 안, 안 씻어가지고.